밤에 카페인 있는 음료 드시고 뒤척이신 적 있으시죠? 오늘은 잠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숙면을 돕는 무카페인 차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대표적으로 보리차, 옥수수차, 대추차가 있죠. 보리차는 구수한 맛 덕분에 부담이 없고 따뜻하게 마시면 속이 한결 편안해집니다. 옥수수차는 은은한 단맛과 고소한 향이 있어 스트레스를 가라앉히고 저녁에 마시면 부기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대추차는 예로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숙면에 좋은 음료로 즐겨왔습니다. 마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저녁 팔부터 아홉 시쯤 뜨거운 물 이백 밀리리터에 티백 하나를 삼부터 오 분 우리면 끝! 설탕 대신 대추 조각이나 건대추를 넣어 드시면 자연스러운 단맛 덕분에 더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팁 하나 더! 혹시 남은 차가 있다면 얼음틀에 부어 얼려두세요. 다음날 아침 시원한 차 얼음물로 드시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밤 잠들기 전 따뜻한 한 잔으로 몸도 마음도 편안하게 달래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